돼지띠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갑진년 하반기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이대별로 말씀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원 하나씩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78세 돼지띠는 갑진년 하반기에 삶의 평화와 내면의 만족을 추구하는 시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 시기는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조화로운 삶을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돼지띠는 본래의 여유롭고 너그러운 성격 덕분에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큰 만족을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정서적인 안정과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금전적으로는 안정성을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 시기에는 무리한 투자보다는 기존 자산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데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갑진년의 기운이 돼지띠에게 재정적인 안정을 가져다 줄 수 있으므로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절제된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정을 잘 관리하면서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초점을 맞추는 것이 현명합니다. 건강면에서는 정신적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돼지띠는 타고난 여유로움 덕분에 스트레스를 잘 다스리지만 규칙적인 생활과 적당한 운동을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충분한 휴식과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며 지나친 활동을 피하고 차분하게 생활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인연운에서는 가족과의 관계가 더욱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인연보다는 가족과 오랜 친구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며 그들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좋습니다. 돼지띠의 따뜻하고 포용적인 성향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큰 힘을 발휘할 것입니다. 이러한 관계는 정서적 안정과 만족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66세 돼지띠는 갑진년 하반기에 자신의 위치를 확고히 하고 안정적인 삶을 유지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이 시기는 급격한 변화를 피하고 현재의 상태를 유지하며 삶의 균형과 조화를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돼지띠의 여유롭고 현실적인 성향이 이 시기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금전적으로는 큰 변화 없이 안정된 흐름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재정적 도전보다는 이미 가진 자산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절제된 소비와 신중한 지출 관리가 중요하며 재정적 안정성을 유지하면서도 불필요한 모험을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건강 면에서는 규칙적인 생활과 적당한 운동을 통해 신체적, 정신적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돼지띠는 스트레스를 잘 흡수하는 성향이 있지만 이 시기에는 마음의 평화를 찾고 스트레스를 적절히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갑진년의 기운이 돼지띠에게 내면의 안정감을 주므로 이를 잘 활용해 건강을 유지해야 합니다. 인연운에서는 가족과의 관계를 중시하고 새로운 인연보다는 기존의 관계를 더욱 깊게 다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돼지띠의 따뜻한 성향이 이 시기에 빛을 발할 것입니다. 가족 간의 유대를 강화하고 오랜 친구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며 정서적 안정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관계는 돼지띠에게 큰 정신적 위로와 만족을 제공할 것입니다. 54세 돼지띠는 갑진년 하반기에 직업적 성취와 개인적 만족을 동시에 추구할 수 있는 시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 시기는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새로운 목표를 달성하기에 적합한 시기입니다. 갑진년의 기운이 돼지띠에게 도전과 성장을 지원하므로 이 기회를 잘 활용해 긍정적인 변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적으로는 새로운 수익 창출의 기회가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재정적 목표를 명확히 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철저한 계획이 필요합니다. 신중하게 접근하면서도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정적 안정성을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투자 기회를 잘 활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건강 면에서는 체력과 정신적 안정을 동시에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신체적 건강을 유지하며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정신적인 평온을 유지해야 합니다. 과로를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연운에서는 새로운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돼지띠의 사교적인 성향이 이 시기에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갑진년의 기운이 돼지띠에게 새로운 인연을 가져다 줄 수 있으므로 이 시기에 사회적 네트워크를 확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장 내에서는 협력과 팀워크를 통해 성과를 높이는 것이 필요하며 기존의 인연도 소중히 유지해야 합니다. 42세 돼지띠는 갑진년 하반기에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는 직업적 성장이 기대되는 시기로 새로운 시작이나 변화를 준비하는 데 적합합니다. 돼지띠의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성향이 이러한 변화를 수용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시기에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적으로는 새로운 기회가 많아지며 수익을 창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시기에는 재정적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이 필요합니다. 신중하게 투자하고 재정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 면에서는 에너지가 넘치지만 과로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적절한 휴식을 통해 몸의 균형을 유지하고 정신적인 스트레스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이 시기에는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잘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연운에서는 새로운 사람들과의 교류가 활발해질 가능성이 있으며 새로운 인연을 맺을 가능성이 큽니다. 돼지띠의 개방적이고 친절한 성격이 이 시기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갑진년의 기운이 돼지띠에게 새로운 관계 형성을 촉진할 수 있으므로 다양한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인연을 넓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30세 돼지띠는 갑진년 하반기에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는 직업적 성장이 기대되는 시기로 새로운 시작이나 변화를 준비하는 데 적합합니다. 돼지띠의 낙천적인 성격과 긍정적인 태도가 이러한 변화를 성공적으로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적으로는 새로운 기회가 많아지며 수익을 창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재정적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며 신중하게 투자하고 재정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 면에서는 에너지가 넘치지만 과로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적절한 휴식을 통해 몸의 균형을 유지하고 정신적 스트레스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인연운에서는 새로운 사람들과의 교류가 활발해질 가능성이 있으며 새로운 인연을 맺는 것이 중요합니다.
돼지띠의 사교적이고 친화적인 성격이 이 시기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18세 돼지띠는 갑진년 하반기에 인생의 중요한 시작점을 맞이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는 학업적 또는 직업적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릴 시기입니다. 돼지띠의 낙천적인 성향이 이러한 결정을 긍정적으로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시기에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적으로는 새로운 기회가 많아지며 수익을 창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재정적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며 신중하게 투자하고 재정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 면에서는 에너지가 넘치지만 과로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적절한 휴식을 통해 몸의 균형을 유지하며 정신적 스트레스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인연운에서는 새로운 사람들과의 교류가 활발해질 가능성이 있으며 새로운 인연을 맺는 것이 중요합니다. 돼지띠의 사교적이고 친화적인 성격이 이 시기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돼지띠 선생님들의 갑진년 하반기 운세를 나이대별로 살펴보았습니다. 모두 여름 잘 마무리 짓고 갑진년 하반기에 좋은 기운 넘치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소원 하나씩 꼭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기운 넘치는 하루 보내십시오.